로맨스다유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 일요일은 로맨스다유 라이브하는 날 1부, 1부에서 부 많은 사랑을 받아서 또 2부에서도 <laughs> 또 연장으로 2부까지 했는데요 자 요렇게 지금 바구니 정리가 돼있고요 바구니 정리가 돼있고네아 근데 아직 아직 문자를 안주신 분이 계시네요 오늘 로맨스다유에서 첫침 하신 분들 지금 문자 안주신 분이 네분이나 계세요 자 애타게 지금 연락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연락 기다리고 있으니까 연락 주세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 찜하신 분들, 오늘 로맨스 이울게에서첫 찜하신 분들, 연락 기다리고 있으니까 자, 빠른 연락 주세요. 고맙습니다. 오늘 하루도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와, 나날이 발전하고 있는 로맨스 다이 다 우리 로맨스 다이 유튜브 구독자님들 덕분입니다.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항상 감사한 마음이고요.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네, 예쁜 아이들 앞으로도 많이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퇴근해야 되는데 연락이 안 와서 퇴근 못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님 연락 안 주신 분들 얼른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